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군단은 승리한다. 간다. 듣고 있다. 복수를 완수하리라. 명령을 내려라.
간헐천 없이는 변태시킬 수 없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대로 두말할 것. 나의 적 프로토스가 공격받고 있다. 놈들의 뼈가 내 발목 아래서 바스라지겠군. 알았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이 세계는 파괴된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명령대로 죽일 주 명령을 내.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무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명령을 내. 군단이 굶주렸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진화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수하리라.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진화 완료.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laughs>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규모 공격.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라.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죽일 준비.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진화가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군단이 굶주려 듣고 있다. 명령을 내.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진화 완료.
배시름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두말할 것 없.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 명 듣고 있다. 복수를 완수하리라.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변이 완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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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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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진화 완료.
복수를 완수하리라. 강한 자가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명령대로 군단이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어를 쓰거든요.
두말할 것 없이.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듣고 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적들이 우리 점막 종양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점막 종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되었다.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간다. 군단이 승리했다. 계획대로야.